안녕하세요. 덕이네이모입니다. 오늘 하루 잘 보내셨죠? 저도 오늘 열심히 일하고 퇴근했어요. 오늘은 만둣국, 떡만둣국 먹고 싶어가지고 떡만둣국 해갖고 왔어요. 이거는 겉절이, 그다음에 만두 구웠고, 그다음에 양파하고 청양고추 있잖아요. 이거 소스 만들었어요. 느끼할 것 같아서 만들어 갖고 왔어요. 오늘도 맛있게 먹을게요. 우선 국물 먹을게요. 꼬스름하네. 맛있다. 내가 좋아하는 거 땡김 구워갖고 왔어요.
생김 넣어야 더 고소하거든요. 국물이. 이 맛이야, 이 맛이야. 내가 먹고 싶어 했던 떡만두국. 김치만두, 고기만두, 그다음에 교자만두. 말이 필요 없단 게 진짜. 만두 먹을게요. 만두. 맛있다. 만두도 찍어갖고 청양고추하고 양파하고 김치만두, 김치만두.
고기만두. 어메 뜨거르. 떡국. 겉절이 했어요, 방금. 겉절이. 만두국에는 겉절이가 최고죠? 떡하고 겉절이. 찰떡궁합이네. 찰떡궁합.
떡국 있잖아요. 저는 그 창이 떡국을 진짜 좋아해. 쫄깃쫄깃해, 창이 거는. 수제비나 칼국수나 막 떡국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저는 무조건 창이 거 썼어요. 여지껏. 그리고 신랑한테도 무조건 창이 거 사오라고. 네, 맛있어요.
제가 원래 떡국을 싫어했어요. 명절 때 어렸을 때 그 떡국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떡국을 못 먹었어요. 좀 굉장히 편식이 좀 심했거든요, 제가. 근데 이제 회사 생활을 하니까 회사에서 떡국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배가 고프니까 맛있는 거예요. 이게 배가 부르면은 맛없는 거예요. 근데 배가 고프니까 다 맛있더만. 그 뒤로 떡국을 먹어요. 어렸을 때는 이것저것 막 해주시니까 막 맛있는지 몰랐는데, 이제 객지 나와갖고 회사 생활 하니까는 진짜 엄마가 해준 게 그렇게 맛있었더라고. 갖고 이것도 안 먹어가지고 진짜 엄마한테 혼났거든요. 명절 때 왜 떡국을 안 먹냐고. 근데 이게 그렇게 맛있더라고. 그러니까 지금도 떡을 좋아해. 떡라면, 떡국 막 이런 거. 신기하죠. 쫄깃쫄깃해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아, 이거 은근히 양이 많네. 여기 만두 먹었지, 또 김치 만두, 고기 만두 들어갔죠? 교자 만두 들어갔지, 떡이 있으니까 진짜 양이 은근히 많네. 항상 건강하시고 가정에 행운만 가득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부자 되세요. 감사합니다.